이제 막 ETF 투자를 입문하거나 너무나도 다양한 ETF 종목도 뭘 사야 될지 도대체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께 이 강의를 다 듣고 나면 나만의 ETF 투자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요즘 전기차 주식이 주목을 받길래 관련 주식을 사려고 보니 비싸. 진짜 너무 비싸. 엘지화학은 거의 구십만 원, 삼성 에스디아이는 칠십칠만 원이죠. 투자금 백만 원으로 분산 투자하려고 했는데 둘 중에 하나만 사도 비중이 팔십 퍼센트를 훌쩍 넘어서 아이러니하게도 강제 몰빵 투자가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만 고르자니 이거는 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질문보다 더 어려워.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있죠. 바로 이티에프를 사면 됩니다. 매수가 이만 원 정도인 전기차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를 모두 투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전기차 관련주에도 투자할 수 있어요. 따라서 적은 돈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하는 분들께 이티에프는 개별 주식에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합리적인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직역하면 거래 가능한 펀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식을 사는 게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간장치킨 중에 어떤 것을 먹을지 고민하는 거라면 이티에프는 이 세 가지 맛 세트를 구매하는 거예요. 즉, 모든 주식을 구매한 효과를 누릴 수 있죠. 이렇듯 이티에프는 한 종목에 올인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을 분산 투자하기 때문에 리스크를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펀드 성격의 상품이지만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쉽게 거래할 수 있어요. 이 강의는 ETF 투자 기본 개념부터 실전 투자 전략까지 담겨져 있는데요. 어떤 기준으로 이티에프를 골라야 하고 리스크는 어떻게 분석해야 하는지 등을 통해서 ETF 상품을 선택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특히 실전편에서는 앞으로 유망한 산업 다섯 곳과 관련된 ETF 종목을 소개해드리고 매매 전략까지 설명해드릴 거예요. 이 강의를 다 듣고 나면 나만의 ETF 투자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연금 계좌로 이티에프에 투자했을 때 받을 수 있는 혜택까지 모두 챙겨갈 수 있어요. 이제 막 ETF 투자를 입문하거나 개별 종목을 고르는 게 너무 어려워서 이티에프를 시작했는데 너무나도 다양한 ETF 종목도 뭘 사야 될지 도대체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강의입니다. 또한 이론에 그치지 않고 배운 내용을 바로 투자에 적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강점이죠. 꼭 알아야 할 내용만 추려서 주린이 눈높이에 딱 맞게 만들었으니 왕초보라고 해서 쫄지 마세요. 제가 쉽고 빠르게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이번 강의를 통해서 나와 딱 맞는 이티에프를 발굴하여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리스탈이었습니다. 메가랜드에서 뵐게요. 화이팅!